굿모닝 365일 탄생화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4월 24일의 꽃 페튜니아, 꽃말은 사랑의 방해입니다. 처음에는 이제 가로 화단에 펜지 다음으로 심는 초화류였죠. 이제 지금은 이제 이 늘어지는 타입, 그러니까 이제 사피니아나 이 웨이브 타입들이 나오면서 이 분화나 또는 이렇게 다리 난간에 거는 이 걸이용 화분으로 널리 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거의 모든 색상의 꽃들이 있고 두 가지 이상 들어있는 복색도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주로 봄부터 이제 초여름에 걸쳐 피지만 여름 습해를 잘 넘기면 이 가을까지 계속 꽃을 피워주는 정말 고마운 꽃입니다. 이 진 꽃들은 바로바로 따주면 새로운 꽃눈 분화에 훨씬 더 유리하겠죠. 이게 가지과 집안이고 이게 남미가 고향이라서인지 참 얼짱인 그런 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이 아름다운 도시 환경을 위해서 꼭 필요한 감초 같은 존재입니다.